여러분, 치매는 한번 발병하면 나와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사실 모두 아시죠? 현재 전 세계적으로 무려 오천만 명 이상이 치매를 앓고 있고 그 숫자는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하니 결코 남의 일이 될 수 없는 질병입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치매는 미리 예방할 수 있다는 거예요. 특히 우리가 먹는 음식이 뇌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과학적으로 검증된 치매 예방에 좋은 다섯 가지 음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건강에 도움되는 정보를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일. 블루베리. 첫 번째 음식은 바로 블루베리예요. 블루베리는 뇌의 슈퍼푸드로 불릴 만큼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가지고 있는데요. 특히 플라보노이드가 뇌세포를 손상으로부터 보호하고 신경세포 간의 소통을 도와줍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의 인지기능 저하 속도가 평균 이 점 오 년 정도 늦춰졌다고 하는데요. 특히 블루베리 속 안토시아닌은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개선하는 데 큰 역할을 한답니다. 매일 블루베리를 한 줌씩 먹으면 기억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이. 호두. 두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호두입니다. 호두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한데 이 성분이 뇌신경세포의 기능을 유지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호두를 식단에 포함한 쥐들이 그렇지 않은 쥐들에 비해 기억력과 학습 능력에서 훨씬 좋은 성과를 보였다고 해요. 또 다른 연구에서는 호두를 자주 섭취한 사람들의 알츠하이머 발병률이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낮아졌다고 합니다. 하루에 소량의 호두를 간식으로 먹으면 뇌 기능이 좋아질 수 있어요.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방법이죠. 삼. 연어. 세 번째 음식은 연어예요. 연어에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인 디에이치에이가 풍부한데 이 성분은 뇌세포를 건강하게 유지하고 기능을 개선하는 데 필수적이죠. 펜실베이니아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주 이 회 이상 연어 같은 기름진 생선을 먹은 사람들이 치매 발병 위험이 사십칠 퍼센트나 낮아졌다고 해요. 게다가 연어 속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치매의 원인으로 알려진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의 축적을 사십 퍼센트 이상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하니 정말 중요한 식품이죠. 일주일에 한두 번 연어를 먹으면 뇌 건강과 기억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사. 올리브유. 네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입니다. 지중해식 식단이 치매 예방에 좋은 것으로 알려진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올리브유예요. 올리브유에는 폴리페놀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가득해서 뇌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준답니다.
템플 대학 연구에서는 올리브유를 꾸준히 섭취한 실험쥐들의 베타 아밀로이드 축적이 육십 퍼센트 줄어들었고 기억력도 크게 개선되었다고 해요. 올리브유는 자가포식 작용을 촉진해 손상된 뇌세포를 회복시키는 데도 도움을 준다고 하니 정말 효과적이죠. 샐러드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뿌려 드시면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 녹차. 마지막으로 소개할 음식은 녹차입니다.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강력한 항산화제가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뇌세포를 보호하고 인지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줘요. 큐슈 대학 연구에 따르면 녹차를 꾸준히 마신 사람들은 치매 발병률이 삼십 퍼센트 이상 낮아졌다고 합니다. 녹차 속 이지씨지 성분은 뇌 속 독성 물질을 억제하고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강화하는 효과가 있다고 하니 꾸준히 마시면 확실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하루에 녹차 한두 잔을 마시면 뇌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오늘은 치매 예방에 좋은 다섯 가지 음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블루베리, 호두, 연어, 올리브유, 그리고 녹차 모두 뇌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는 식품들이에요. 꾸준히 섭취하면서 운동, 충분한 수면, 그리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병행하면 뇌의 노화를 늦추고 기억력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의 정보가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다루고 싶은 주제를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답변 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